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말 그대로 진짜 외로워서 그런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외로워서라는 게 오해하지 말고 들어야 될 거는 네가 사람이 없어서, 네가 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거야, 이게 아니라 조금만 행복해지려고 하면 금세 외로움이 덮칩니다. 작은 일에도 남들보다 몇 배는 더 무너지고 우울해지고요. 마음 기댈 사람이 필요하다는 건 아는데 막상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제 자신이 답답할 뿐입니다. 병원에도 가봤지만 어디서도 제 마음이 왜 이런지 설명해 주질 않네요. 저는 어디로 가야 왜 이렇게 힘든지를 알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본인 말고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어느 누구도 답을 선뜻 해주지 않아요. 저도 이거 사연 읽으면서 과연 어떤 답을 해줘야 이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을까 고민하지만 어떤 말도 도저히 해줄 수가 없다. 이거는 본인만이 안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일단 외로움을 느낀다라는 말에서 말 그대로 진짜 외로워서 그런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외로워서라는 게 오해하지 말고 들어야 될 거는 네가 사람이 없어서, 네가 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거야, 이게 아니라요. 나와 내가 친하지 않은 거예요. 스스로와 어떠한 친분이나 사귐이 전혀 없어서 외로운 거예요. 나 스스로와 친하지 않으면요, 내가 다른 사람의 말에 쉽게 휘둘릴 수도 있기도 하고, 내가 다른 사람의 평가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산정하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어떠한 일을 하거나 내가 사람을 만나는 일에 굉장히 주저할 때가 있어요. 두려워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작은 순간이 큰 위협으로 다가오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요인으로 인해서 행복해도 불안한 거고, 작은 일에도 불안하고 쓰러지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행복해도 불안한 거예요. 행복해서 불안한. 행복해서 불안한 거예요. 왜? 행복해서 불안해. 행복해. 근데 이 행복이 오래 가지 않을까 봐 두려워. 근데 이 행복의 시간이 지나고 갑자기 작은 일로 인해서 흔들릴 때가 와요. 그럼 이게 너무 크게 흔들려가지고 불안하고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행복한 순간은 여기서 끝이구나 이러면서 불안해지는 거예요. 언제 난 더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면서 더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나중에 더 행복해지는 그 순간을 찾게 하려고요. 지금 여기에서 개고생을 겁나 많이 해요. 저도 약간 그런, 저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가 아니라 나중에 행복하게 살고 싶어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찾아오는 그 행복감을 뒤로 미룬다거나 아니면 지금 여기에 그 행복이 이게 마지막인 줄 알고 불안해하고 떨 때가 있어요. 나중에 행복감을 위해서 지금 여기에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뭔가 새로운 일을 벌린다거나 아니면 뭔가 일을 계속한다거나 아니면 나중 이 행복감을 유지시킬 수 있는 뭔가의 방법을 찾아요. 그 방법이 내가 뭐 좋아하는 일을 한다거나 내가 해야 할 일을 한다거나 그런 것도 있을 뿐더러 뭐 여행을 간다거나 아니면 뭐 약간의 유흥을 즐긴다거나 아니면은 뭐 취미생활을 한다거나 그러한 방식으로 행복을 지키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 내가 취미생활을 하던 뭐 유흥을 즐기던 내가 뭘 하든지 간에 이 행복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 일상의 영역까지 침범을 한다. 그럼 그 순간부터는 이것은 중독인 거예요. 행복이 아니에요. 그냥 행복을 가장한 중독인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되게 재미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제 아는 제 친구 중에 몇 사람이 그런 성향이 있어요. 제대로 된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친구들 뭐 삶, 인생사 보면은 뭐 저랑 똑같은 프리랜서 뭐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보다 좀 잘 나가는 애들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자기네들 삶이 너무 이제 좀 피폐하고 좀 지친 것 같아서 이제 조금 자기네들이 좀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 해가지고 뭔가를 하겠대요. 그래서 뭔가를 택한 삶, 뭔가를 해보겠다고 선택한 게 해외여행이에요. 그래서 막 하루는 한 일주일 동안은 뭐 방콕을 가고 뭐 중국도 가고 뭐 이집트도 가고 뭐 두바이도 가고 뭐 많이 갔어요. 뭐 해외 곳곳을 많이 갔는데, 근데 이곳을 간다고 가지고 장점은 물론 견문이 넓어지는 그 장점도 있겠지만 조금 단점을 얘기한다면은 저는 이게 너무 빈번하게 되니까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요? 진짜 일주일에 여행 갔다 왔어요. 이틀 3일 쉬고 다른 나라로 가버려. 이제 갔다 왔어. 이틀 3일 있다 또 여행을 가버려. 갔다 왔어요. 여행을 또 가. 근데 돈이 없대. 그래서 대출을 했. 이게 맞나 싶은 거예요. 대출을 해가지고 여행을 가는 것 자체가 행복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인가라는 거예요. 저는 제가 좀 이상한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여행 갔다 그러면 저는 손이 막 벌벌벌 떨릴 것 같아요. <laughs> 막 여행에서 막 돈 쓰는 거 막 벌벌벌 막 떨 것 같아요. 근데 걔는 막 아무렇지 않게 막 아, 행복합니다. 막 인스타그램에다 자랑질하고 막 이러고 있어. 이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종종 드는 거예요. 돌아와서는 한국에 와가지고는 또 불행하다. 또 여행을 간다고 막 비행기표 끊어놨. 몇 박 며칠 일정으로. 이번에는 뭐 사우디아라비아인가 뭔가를 또 간다고 막. 그리스인가 뭐 어디 간대요 또. 아, 지겨워. 걔 여행 스토리 그냥 차단해야 되나 봐. 이게 행복을 유지하는 비결이 맞을까 이거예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건 행복을 유지하는 비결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히려 이게 행복한 거야, 행복한 거야, 행복한 거야 그러면서 나 스스로에게 쇠뇌시키고 있는 작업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가서 진짜 여행을 갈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어. 그럼 그때는 본인 삶에 충분히 행복한 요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행하다고 점을 칠 거냐 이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행복한 순간에 찾아왔을 때 행복을 누려야 되는데 그 행복한 순간이 지속되지 못할까봐, 앞으로 행복이 찾아오지 않을까봐 이 행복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다른 뭔가 방법을 찾는다? 앞으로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일을 계속해서 만들어낸다거나 뭔가 자기를 조금 몰아세운다? 이거는 좀 미련한 방식이야. 행복은 누릴 수 있을 때 누리는 건데 누리지 못하는 그 순간까지도 누린다고 하는 건 욕심이고, 그리고 누릴 수 없을 것을 생각하고 지금의 행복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나중에 행복을 위해서 산다? 이것도 잘못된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내가 행복해질 때가 아니야. 나중에 행복해야 돼. 그러면서 그 행복을 뒤로 미루는다? 그렇다고 해서 나중에 행복이 더 커져서 올까요? 그렇지도 않아요. 나중에 행복은 나중에 행복의 분량만큼 오지 내가 미뤄놓은 것만큼 그게 마일리지가 적립돼서 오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때 거기에 초점을 두며 살면 안 된다. 그때 거기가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은. 지금은 지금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내가 여행을 하면서 행복하면은 지금 여기에 그 상황을 누리면 되는 거예요. 설마 여행지 가가지고 뭐 나 다음 여행지를 찍거나 그런 미련한 짓은 하진 않았겠지. 아니면 한국에 돌아와가지고 뭔가 자극적인 삶을 살 방법을 찾진 않았겠죠. 설마 만약 그랬다면은 진짜 그건 미련한 방법인 거예요. 한 번쯤은 그 시간대에 나만의 타임라인 인정해야 할 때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나만의 타임라인을 인정해야 돼요. 사람마다 이 리듬이 있어요. 바이오 리듬인데 바이오 리듬도 마찬가지 오를 때가 있으면 떨어질 때가 있고 이게 있어요. 바이오 리듬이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진 않아요. 바이오 리듬도 올라갈 때가 있으면 떨어질 때가 있는 거고 내 삶의 어떠한 주기도 올라갈 때가 있고 잠시 쉬어갈 때도 있고 휴지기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의 타임라인도 행복했던 그 순간이 잠깐 찾아온다면 잠시 숨 고르는 때가 찾아오고 숨을 못 골랐다 그러면 힘들 때가 찾아오고 그런 때가 오는 거예요. 충분히 내가 숨 고르고 쉼을 쉬었다. 그리고 이 힘든 시간이 다 지나갔다 그러면 다시 행복한 때가 찾아오는 거거든요. 이게 반복이거든요. 우리 삶의 타임라인의 반복이에요. 그 삶의 타임라인의 반복을 우리는 인정하고 우리는 그 삶의 그 시간대에 맞게 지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그걸 찾아서 한다면 참 좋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이건 뭐 여러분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지금 어쩌면 그러고 있을지도 몰라요. 나중에 행복을 위해서 지금의 행복은 무시하고 오히려 더 나중에 행복을 위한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세운다거나 아니면 지금의 이 불행한 때를 탈출하기 위해서 행복한 때를 어거지로 만들어내가지고 탈출하려고 한다거나 그러한 미련한 방식으로 살고 있진 않나 이거예요. 근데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고 어떤 분들도 그런 얘기, 다른 분들도 늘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행복은 가까이에 있다라는 거예요. 가까이에. 근데 우리가 그 행복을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야. 왜요? 너무나도 작아서. 또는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느낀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서요. 이것들이 당연하지 않다고 느껴지고 이것들이 나에게 조금이나마 웃음을 줬다 그러면은 그 순간이 행복한 순간인 거예요. 정말 가까이 있잖아요. 저는 지금 너무 더워 뒤지겠거든요. 근데도 저는 지금 좀 그나마 기분이 좋아요. 왜냐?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거 지금. 뭐 이게 날짜가 정해져가지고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 순간이 내 이야기를 해준다는 거, 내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좋아서. 그래서 너무 좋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좋아요, 저는 그래서. 지금이. 그러니 행복한 때가 있으면 잠시 숨 고르라고 힘들 때도 찾아오는 법이고, 그리고 이 한번 지나간 행복이 앞으로 안 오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시즌에 행복한 순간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행복을 유지하겠다고 내가 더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는 게 아니라, 그리고 지금의 행복이 찾아와가지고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그 시간을 우리가 잘 활용해서 충분한 행복을 누리고, 그리고 숨 고르고 힘이 들 때는 잠시 쉬어가라는 의미로 조금 마음을 정화하고 정돈하고, 아니면 잠시 리프레시하고, 아니면 또 새로운 나만의 모습을 또 찾거나, 그러면서 또 시간이 지나서 새로운 행복한 시간을 맞이하면 좋겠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행복은 정말 멀리 있지 않습니다. 정말 가까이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주어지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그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마음에 어떠한 불안이나 외로움이 찾아오지는 않겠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나와 내가 조금 더 친해져야 된다라는 거. 이거는 마무리 멘트로 할게요. 네, 이 또 한 얘기 더 했다가 길게 가면 안 돼요. 나와 나와의 관계 또 먼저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나와 나와의 관계가 친해지지 않으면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친해지지 않을 뿐더러 결정적으로 뭐가 찾아오냐면은 정서적인 허기, 정서적인 갈증이 찾아와요. 그 정서적인 갈증이 찾아올 때 이걸 채울 수 있는 건 난데 내가 나와 친하지 않으면 이 허기는요, 메말라가 버려요. 아예 그냥 쩍쩍 논바닥이 쩍쩍 갈라지는 것 마냥 가뭄이 나버려요. 그러면은 이게 또 역효과가 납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쩍쩍 갈라진 모습으로 또 대하는 거예요. 아니면 이 메마른 감정을 누군가에게 채우려고 꼭 새로운 관계를 집착한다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뭔가를 찾는다는 거죠. 뭐 마찬가지로 뭐 여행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것보다 뭐 자극적인 콘텐츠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다양한 방식을 또 찾아서 내 정서적인 허기를 달리는 거죠. 쇼핑을 한다든가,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다, 뭐 그런 방식도 좀 되겠네요. 나와 나와의 관계도 돈독해져야 된다. 그래야 내 일상생활이 조금이나마 윤택해지는 거고 그 행복한 순간을 확실하게 누릴 수 있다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분도 마찬가지고 혹시나 또 이분처럼 행복한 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한다거나 행복한 순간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작은 순간이 너무 크게 와닿아서 무너지고 쓰러지는 때가 있다면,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불러 모으세요. 아니면 정말 내 주변에 힘든 친구가 있다. 걔만 보내지 말고 걔 멱살 잡아가지고 같이 오세요. 저만의 빛 비추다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빛을 비추는 그러한 빛 비추다 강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하는 그런 빛 비추다 강연이 되기를 바랍니다.